안녕하세요. 하우스브이로그 이전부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여주시 천송동의 시내생활권 이용이 편리한 단독주택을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신 주택은 차량 5분 이내면 학군, 관공서, 편의시설 등 전부 이용하실 수 있는 위치에 자리해 있고 실내 면적이 넓지 않음에도 평형 대비 좋은 구조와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지 면적은 98.5평, 실내 면적은 35평을 사용하는 목조주택이며 주차는 벙커 주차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기반시설은 LPG, 상수도, 오폐수 직관으로 되어 있습니다. 분양가는 4억에 책정되어 있고 담보대출은 50%에서 70% 예상됩니다. 그럼 외부 모습과 실내 모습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주차는 한 대 가능한 벙커형 주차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수도, 전기 콘센트까지 되어 있고 안쪽으로 붙이신다면 주차장 밖으로는 나오지만 두 대까지 가능해 보였습니다. 실내에서 설명드리겠지만 다용도실 뒤편으로 주차 공간이 있어 두 대에서 세 대 추가적으로 주차 가능해 보였습니다. 오늘 주택은 숲세권의 조용한 전원주택 마을이면서 시내 생활권을 자차 5분 이내면 이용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4억이 넘지 않는 금액에 학군, 생활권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잔디마당 공간입니다. 자녀분들이나 반려견 키우시기에 좋은 넓은 크기로 나와 있습니다. 주택 외관은 세라믹 사이딩을 선택했고 거실창 앞쪽으로 데크 공간이 있어 추가적으로 어닝을 설치하시면 좋은 공간 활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전실 공간은 오른쪽으로 띄움 시공된 6칸의 신발장, 오른쪽으로는 일관 소등장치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1층 면적은 20평으로 주방과 거실, 방이 있는 구조입니다. 먼저 안내할 곳은 거실입니다. 벽체는 실크벽지와 바닥재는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메인등 없이 매립등으로 되어 있었고 거실에서 바로 마당으로 진출입이 가능한 구조입니다.
거실창을 보시면 앞으로 주택이 하나 보이는데요. 전방을 다 가리는 게 아닌 일부분만 가리고 있기 때문에 답답함은 없었고 주택의 뒷면이라 사생활 침해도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주방은 선호도가 높은 디귿자 동선입니다. 상부장, 하부장 깔끔한 화이트 톤으로 시공되었고 환기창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을 지나시면 앞서 말씀드린 주택 뒤쪽으로 주차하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무거운 짐이나 식자재는 이쪽에 주차하시고 편하게 옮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1층 방입니다. 환기창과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 제공됩니다. 앞쪽에 보이시는 공간은 세탁실 공간입니다. 세탁기와 건조기 충분히 설치 가능한 크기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이 1층 공용욕실입니다. 세면대와 변기, 환기창, 그리고 코너장까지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옆쪽으로는 계단 하부 공간을 활용해서 보일러실 겸 창고 공간으로 시공된 모습입니다. 2층으로 올라오시면 바로 공용욕실이 있습니다. 세면대와 변기, 환기창 잘 되어 있습니다.
2층 첫 번째 방은 이면창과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 제공되고 드레스룸이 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이 부족하다고 느끼신다면 지금 보시는 곳에 수납장을 설치해서 공간 활용 겸 수납 공간으로 활용 가능할 것 같습니다. 2층 두 번째 방은 성인분들 쓰시기에 좋은 크기로 나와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기본 제공되며 테라스로 바로 나갈 수 있는 구조입니다. 오늘 보신 경기도 여주 천송동 전원주택 현장 방문을 원하시거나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 편하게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